내가 유토피아가 되는 이여명의 사통문답 시간입니다. 인간은 크게 성과 몸, 마음, 정신 이렇게 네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네 가지 영역에 대한 모든 궁금증들을 4브레인 내면연금술 창안자이신 이여명 박사님께서 네 가지 차원에서 시원하게 뚫어주실 예정입니다. 인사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자기소개부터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사님.
4브레인 내면 연금술사 이 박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돈키호테 도무님.
네, 저는 4브레인을 공부하러 온 돈키호테 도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주제, 바로 성뇌 분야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함께 사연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성뇌 토크 주제, 홀로 성뇌를 자극하고 깨우는 건강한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요즘 주변을 보면 경제력 있는 여성들이 결혼을 안 하고 또한 이혼해서 홀로 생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혼자인 지 어느덧 10년이 되었는데요. 박사님의 강의를 듣다 보면 성뇌를 적절하게 자극하고 깨워야 건강해진다고 하셨는데 저같이 혼자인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성뇌를 자극하고 깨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 남겨주셨습니다. 자, 우리 박사님께서 어떻게 답변해 주실까요?
성, 몸, 마음, 정신의 네 가지 차원에서 충족하고 깨어나야 바로 유토피아가 이루어집니다. 유토피아는 그 어디에도 없고 그 누구도 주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4브레인 행복 지도를 펼쳐 내 안의 유토피아를 항유하십시오. 내 안의 유토피아로 가는 고해상도 행복지도 이제 펼쳐집니다. 성뇌에 대한 질문인데요. 제가 인간이 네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그랬죠.
네.
쉽게 말하면 이제 네 가지 욕구라고도 할 수 있는데, 두뇌는 목표를 세우는 곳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심뇌는 그 목표를 이루러 가는 의지를 발휘하는 곳이에요. 신뢰와 믿음이 있어야죠. 그죠?
네. <laughs>
신뢰와 믿음의 힘을 발휘하는 것은 이 심뇌의 역할이고요. 그러한 의지를 실천하는 것은 복뇌의 힘입니다. 실천력은 복뇌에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세 가지의 이제 근본 원동력은 성뇌에서 나옵니다. 성에너지가 삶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네 가지 요소 중에서 MC님은 어느 요소를 가장 중요시합니까?
우선 에너지의 가장 근본적인 부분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성뇌 부분.
지난번에는 심뇌가 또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아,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도분은 어느 분야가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마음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마음이.
왜냐하면 마음이 모든 걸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생명 에너지인 성뇌도 중요한데 저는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가지 요소는 골고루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네 가지 요소의 가장 원동력이 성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성욕구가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일단 우리가 성적인 욕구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의식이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성욕구에 대해서 죄의식을 갖거나 수치심을 갖거나 하면은 그 자체가 이제 성욕을 건전하게 추구하는 걸 막게 되죠. 그죠?
네.
죄의식을 갖고 성행위를 하면은 온전히 즐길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은 두뇌 차원에서는 성뇌 욕구를 밥 먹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욕구를 오히려 억압하거나 무시하면은 오히려 인간의 행복이나 건강에 해를 끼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일리 있으신 말씀 같아요, 박사님. <laughs>
그렇죠. 그래서 두뇌 차원에서는 일단 성욕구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자 하는 솔루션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심뇌 차원에서는 이제 서로 관계에서 오는 충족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관계나 뭐 사랑, 관심 이런 것들을 대상이나 타인으로부터 많이 우리가 추구하죠. 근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는 자기와 친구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관계에서 오는 충족이 상당히 크죠, 그죠?
네, 크죠.
그래서 남녀관계라든가 뭐 인간관계, 가족관계 이런 것들을 상당히 중요시하게 생각되죠. 심지어는 뭐 관계를 좀 짓기 어려우면은 애완동물도 많이 키우잖아요.
네.
애완동물 키우세요?
저는 애완동물은 키우지 않는데 요즘에 친구들 많이 키워서 자꾸 고양이 막 얘기하고 그걸 들어보면 되게 귀엽고 의지될 것 같더라고요.
네. 도무님은 반려동물 키우는 게 있어요?
예전에 부모님하고 같이 살 때는 강아지 키웠고요. 혼자 사니까 이제 혼자 살죠. 네. <laughs>
왜냐하면은 이제 같이 소통할 사람이 별로 없으면은 반려동물이라도 키워야 관계가 형성된다 이거죠. 특히 이제 뭐 반려동물 같은 경우는 말 다 듣잖아요. 속도 잘 안 썩이고.
그렇죠. 배신 안 하고 나만 바라봐주고.
네, 그러니까 상당히 충족감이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이 이제 관계가 상당히 중요한데 일단 자기 자신하고 친해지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특히 이제 자기 몸을 사랑하고 자기 몸하고 이렇게 같이 노는 그런 요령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자기 자신하고 친구가 안 되면은 뭐 다른 대상이나 타인들하고도 관계가 잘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죠. 그죠?
네.
그래서 심뇌 차원에서는 자기 자신의 몸과 먼저 잘 놀고 친구가 되자, 이런 마음가짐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뇌 차원의 솔루션은 이 건강하고 많이 연관되잖아요, 복뇌는.
네.
근데 이제 건강의 요소 중에서 성적 욕구를 잘 충족해야 상당히 건강해집니다. 보통은 뭐 성하고 건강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죠?
예전에는 그냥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했죠. 근데 이제 여기서 4브레인 수업을 듣고 나니까 성이 근본 에너지란 걸 알게 됐고 조금씩 연관이 있겠구나, 거기까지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저는 사실 별개의 거라고 지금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직 깨우침이 <laughs> 덜 된 건가요?
아니, 보통 다 그렇습니다. 성하고 무슨 건강이 연관이 있어? 완전히 다르게 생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건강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성에너지가 생명의 원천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 원천 에너지가 약하면은 건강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뭐 부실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죠? 저는 이제 이런 강의를 하고 또 실제로 병 있는 사람들을 많이 이제 힐링도 하고 수련을 통해서 이제 회복을 돕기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관찰해 보니까 성하고 아주 건강하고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어요. 소화불량도 성문제 때문에 심각하게 온 사람도 제가 봤거든요.
어떤 연관이 있는 거죠, 박사님?
40대 초반에 이제 처녀였는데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소화가. 처음에는 조금 안 되다가 뭐 나중에는 10년 정도 지나고서는 거의 먹으면은 체할 정도로 주먹만치만 먹어도 소화를 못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장기 힐링을 이제 받으러 왔는데 힐링을 해도 할 때뿐이고 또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추적을 해봤더니만 성관계가 한 번도 없는 거예요. 40대 초반이 되도록 천연기념물이었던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 성적인 욕구가 계속 부족하니까 이 복뇌 쪽을 뚫어도 또 막히고 또 막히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근본 원인을 이제 거기서 발견한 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비만도 많이 연관돼 있어요. 우리가 성적으로 이제 부족해지면은 마음의 공허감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거를 이제 먹는 걸로 채우는 거죠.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자꾸 식탐이 생기는 거예요. 과식하게 되는 거지. 그 공허함을 이제 먹는 걸로 자꾸 채우려는 충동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비만하고도 많이 연관이 돼 있고요. 그리고 특히 여성들 그 생식기 쪽에 암들 있죠.
네.
유방암이라든가 뭐 자궁암이라든가 난소 혹이라든가 종양, 생리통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특히 성적인 그 단절이나 억압하고 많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런 분들 살펴보면은 성적으로 상당히 이제 오랫동안 억압을 했다거나 성욕구를 건전하게 이제 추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문제가 직간접적으로 질병하고 연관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을 추구하려고 해도 이런 종합적인 견지에서 진단을 하고 솔루션을 시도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성뇌 차원에서는 이제 그럼 혼자 사는데 그러면은 병 걸리란 말이냐, 이렇게 또 의문을 가질 수가 있죠.
<laughs> 네.
혼자 있는데 어때 그러면은 성욕을 우리가 충족시킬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의문을 제기할 수가 있는데, 물론 이제 뭐 파트너를 적절하게 찾으면 좋죠. 근데 이제 그럴 수 없는 상황도 상당히 많죠. 그죠? 요즘에 뭐 1인 가구가 최고로 지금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이렇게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성욕구를 반드시 남녀가 같이 있어야 추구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혼자서도 성욕구를 우리가 충족시킬 수 있는 그 방법이 있습니다. 성이라고 해서 반드시 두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혼자서도 성욕구를 잘 해소하고 또 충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주로 이제 자기위로, 라고 하는데 자기 위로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기 위로. 스스로 이제 자기 위로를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오히려 자기 자신이 누구보다도 자기를 잘 알죠. 그죠?
네.
자기 몸에 대해서 잘 알죠. 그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올바른 개념을 이제 갖고 올바른 방법을 하면은 혼자서도 성뇌 욕구를 충분히 충족시킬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제 100세 성생활 프로젝트에 독신의 이제 즐거운 성생활 주제로 혼자서도 이제 성을 아주 충족시키면서 사는 분들을 두 분 모시고 제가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독신의 즐거운 성생활 이 주제로 이제 인터뷰를 같이 했는데 대단합니다, 그분들.
<laughs> 어떤 점이 달라서?
혼자서 성을 이제 추구하는데 두 사람이 하는 것보다 더 즐겁게, 더 만족스럽게 하는 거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방송이 상당히 인기가 있어요. 지금 조회수가 뭐 한 50만 가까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마침 이제 독신의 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러브토피아 제가 다른 방송도 하고 있거든요.
네.
더 구체적인 그런 사례를 좀 듣고 싶으면은 그 방송을 좀 들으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핵심적인 이제 방법을 제가 좀 얘기를 드린다면은 성욕구나 성에너지를 짧게 발산하는 식으로 하면 안 돼요. 보통은 이제 욕구를 짧게 터트려 가지고 빨리 터트려서 남자들은 뭐 사정을 빨리 해서 해소하는 식이거든요. 단순히 이제 그런 방법으로 하면은 잠깐 해소는 되는데 깊은 충족이 안 됩니다. 또 신체적으로는 상당히 그 탈진감이 오고 심리적으로는 상당히 허탈감이 옵니다. 혼자 해서 안 그래도 외로운데 <laughs> 에너지까지 빨리 발산해버리면은
마음이 더 공허해지나요?
마음이 더 공허해지죠.
<laughs>
잠깐은 이제 뭐 해소는 되는데 금방 또 공허해집니다. 근데 에너지를 깨워서 서서히 충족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이 그렇다 해서 어려운 게 아니에요. Slow and soft. 자기 몸을 천천히 이제 탐색하면서 여유 있게 즐기면 됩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진행하는 것 자체가 에너지를 천천히 깨워서 몸을 충족시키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그러니까 slow and soft 자극으로 여유 있게 진행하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충전이 되고 깊은 만족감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방법으로 하면은 이제 쉽게 탈진감이 안 오고 에너지를 여유 있게 충족시키면서 나중에 이제 뭐 이렇게 발산하더라도 이미 충족이 됐기 때문에 공허감이라든가 탈진감이 상당히 줄어들고 충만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과보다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피크를 뭐 즐기는 위주가 아니고 과정 자체를 즐기는 식으로 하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큰 만족감이 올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진짜 자기 몸에 있는 근맥을 발견하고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은 또 근맥이 더 개발이 돼서 몸 자체가 상당히 즐거워지는 몸으로 바뀌죠. 우리는 이제 이런 성에너지를 전문적으로 이제 순환시키는 이런 방법들을 가르쳐 줍니다. 예, 전문적으로 배우면은 이제 아주 그 기술적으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순환시켜서 충전시키는 방법을 이제 배우게 됩니다. 근데 일단은 천천히 부드럽게 여유 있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족감을 많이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떤 도구로 하느냐 이런 것도 이제 사람들이 의문을 많이 갖죠. 그래서 뭐 손쉽게 구하는 거를 많이 이용들을 해요. 과일 같은 걸 뭐 이용한다든가, 뭐 처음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봤는데요. <laughs> 네.
희한한 물건을 사용하는 사람도 많아요, 생각보다. 어떤 사람은 계란을 이용해 가지고 그 안에서 깨져 가지고 막 병원을 가고 이런 사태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위험한 물건들은 자제를 하시고 안전한 도구들을 이제 많이 잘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손이 가장 자연스럽고 좋죠, 사실. 그런데 조금 어떤 부위에 따라서 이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도구를 활용하면 좋은데, 대부분 이제 뭐 진동기 이런 걸 많이 활용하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진동이 또 강하면은 오히려 발산하는 위주로 되고 성감이 오히려 무뎌지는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고 정상적인 자극에 둔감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너무 센 자극 위주로 하면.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딜도 이런 것들을 이제 저는 권장하는데, 실리콘 이런 재질보다는 자연적인 재질로 된 게 좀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각궁이라고 그래가지고 여성들의 성감을 이제 개발하는 도구로 장미수정으로 만든 게 있어요. 장미수정으로 이렇게 자극하기 쉽게 만든 수련 도구가 있습니다. 그런 걸 이용하면은 기운이 좋죠. 그래서 그 아까 전에 독신의 그 즐거운 성생활 하신다는 분도 70인데도 혼자 뭐 무릉도원을 즐기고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각궁으로 이제 활용을 많이 하고 계시죠.
아, 여성분이셨어요?
그렇죠. 기운이 좋습니다. 옥 제품들이 기운이 좋아요. 그래서 따뜻하게 데워서 사용하시면은 의외로 상당히 느낌도 좋고 파장도 괜찮기 때문에 에너지를 충족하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개발한 은방울도 있어요. 은방울. 은방울은 뭐 자기 위로 도구로 보다는 이제 성에너지를 개발하는 목적으로 많이 이용하거든요. 은으로 만든 이런 방울 모양인데 자연스러운 진동을 추가했어요. 이걸 이제 삽입하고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진동이 유발돼요. 미세한 그 진동이 유발됩니다. 은이라는 좋은 재료의 기운과 함께 이 잔잔한 진동이 잠자고 있는 성에너지를 자꾸 자극해서 돌려줍니다. 정체되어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가볍고 골반이 상당히 상쾌해지죠, 사용하면은. 그래서 이거 사용하면은 건강도 좋아지지만 은연중에 신경질적인 성정체 이런 것들이 해소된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듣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든 이제 성에너지를 좀 순환시키기 위한 목적으로든 이런 거를 활용하면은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정체가 안 생기기 때문에 그로 인한 여러 가지 뭐 불편감이나 질병들이 예방이 되죠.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은방울이라 그래서 이렇게 달린 방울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되게 깔끔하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예. 네.
청결하고.
그렇죠. 은이 항균, 살균 효과도 있어서 상당히 냄새도 없어지고 상당히 청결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거 사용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이제 막 고여있는 뭐 분비물이라든가 악취들이 많이 나갑니다.
많이 나가면서 나중에는 상당히 깔끔해지는 이런 변화를 많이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오늘 이런 솔루션을 네 가지 차원에서 잘 활용하시면은 혼자서도 성에너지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독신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통쾌한 도움말을 주신 우리 내면 연금술사 이여명 박사님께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네.
자, 여러분들은 어느 분야의 답변이 가장 와닿으실지 또 궁금해지는데요. 영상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 또는 궁금한 질문 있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4브레인 행복대학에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또 타오월드 네이버 메일로 사연 보내주시거나 고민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 몸, 마음, 정신, 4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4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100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